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스페인어 하는 직장인 ProfeMun입니다. 자, 이제 막판을 향해서 지금 다가가고 있습니다. 제 첫 번째 강좌 시리즈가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는 와중인데요. 어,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접속법에서 부사절에 관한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명사절에 관한 거 다뤘었고 형용사절에 관한 거 다뤘습니다. 오늘은 부사절에 관한 거 첫 번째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부사절에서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원인절, 뭐 결과절 있고 뭐 목적절, 시간절, 뭐 양보절, 조건절, 뭐 굉장히 많습니다. 그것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뤄나갈 거고요. 그 전체 내용들은 되게 방대합니다. 그래서 그 방대한 내용들을 다 다룰 수는 없고 그 중에 좀 대표적인 것들만 몇 가지를 가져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스페인어 문법책을 하나 쓰고 있는데 만약에 출판이 되는 상황이 되면 출판된 책을 가지고 이제 강의를 좀 만들까 생각하고 있고, 그게 아닌 상황이라면 출판이 안 되면 그냥 그 책을 가지고 제가 강의를 그냥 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그거는 그때 가서 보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첫 번째 이제 원인절과 결과절에 관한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첫 번째 원인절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절은 다음 시간에 다룰 거고요. 일단 원인절이란 게 뭐냐면 쉽게 말하자면 왜 하고 묻는 것들에 대해서, 왜라고 묻는 것들에 대해서 대답해 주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간단해요. 왜? 왜냐하면, 뭐 땀시? 뭐 때문이냐면, 뭐 이런 겁니다. 결과절은 그 반대입니다. 해서 어떤 결과가 이렇게 됐어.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 여기에 쓰이는 접속사들의 대부분은 그래서, 그러므로 라고 해석되는 것들이 대부분이에요. 음, 요렇게만 딱 잡아주면 됩니다. 일단 오늘은 뭐에 관한 거? 왜라는 것에 대한 대답에 관한 부분, 혹은 어떤 이유를 설명하기 위한 접속사들, 이제 그런 것들을 다뤄볼 생각입니다. 오늘의 내용은 한 페이지로 그냥 간단하게 끝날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결과절에 관한 거, 여러분 핸드아웃에는 어차피 한 장만 나와 있으니까 그것만으로 다 해결이 될 겁니다. 자, 원인절. 자, 첫 번째 들어가 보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자, 원인절이 뭐냐? 원인을 설명하는 종속절입니다. 자, 접속사의 의미는 왜냐하면, 제가 조금, 조금 전에 설명드렸죠. 왜? 라고 물었을 때 왜냐하면 하고 대답하는 거고요. 혹은 뭐뭇이기 때문에, 뭐뭐 때문에 뭐뭐 하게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 이제 이야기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접속법에 관한 거는 뭐냐면 그냥 porque 하면 직설법 나오고요. No porque가 나오면 접속법이 온다. 요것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더, 그냥 porque 하면 뒤에 porque 절 안에는 직설법이 오고요. No porque 하게 되면 접속법이 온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예를 한번 볼까요? 자, quiero comer carne de vaca. 자, carne de vaca 하게 되면 소고기 해주시면 됩니다. 나는 소고기를 먹고 싶은데 no porque me guste 했죠. No porque 했으니까 me gusta 한 게 아니고 me guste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기 때문이어서가 아니고 이렇게 이야기 됩니다. Sino 하게 되면 뭐 소개는 했는데, 자, no, 아, sino, be 이렇게 해주게 되면 아가 아니고 be다 뭐 이런 뜻이에요. 네, no porque 했고 por, sino porque 했으니까 앞에 거 때문이 아니고 뒤에 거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럼 no porque me guste, 내가 좋아해서가 아니고 sino porque me recomienda el doctor, 의사가 나한테 권장하기 때문이야. Recomendar를 추천하다, 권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의사가 나한테 권장하기 때문인 거야. 뭐죠? 내가 소고기를 먹고 싶은 거는 내가 소고기를 먹고 싶어. 왜? 내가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고 의사가 나한테 추천하기 때문이야 라는 거죠. 어떤 이유를 설명해 주죠. 내가 고기를 먹고 싶, 소고기를 먹고 싶은 이유를 설명해 주는 겁니다. 자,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요렇게 porque 의미를 가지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몇 가지를 요 밑에 좀 나열을 했고요. 접속법이 쓰이는 거는 요 no porque 형태밖에 없습니다. 다른 거는 원인절에서는 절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No porque 이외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다음에 ya que에 관한 건 뭐냐? 뭐뭐니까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Estudié español, estudio ya que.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ya que 안에는 긍정문만 사용됩니다. 기본적으로 긍정문에서만 사용되고, 그죠? 늘 직설법이 온다 했죠. 자, estudio español, 나는 스페인어를 공부합니다. Ya que me gusta, 내가 좋아하니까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 Como 같은 경우는 자, 문장 첫머리에 오게 돼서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이 됩니다. Como no estudié, 내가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me suspendieron, 나를 낙제시켰어요. 나 낙제 먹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orque를 대체하는 표현인데, 자, a causa de que, puesto que, debido a que, gracias a que. Gracias a que는 때문에라고 하기보다는 덕분에 라고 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원인을 이야기하는데 고마운 원인들 있잖아요. 그럴 때는 gracias a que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요거에 대한 자세한 예문들을 제가 오늘 특별히 다루지 않겠고요. 여러분들 한번 구글에 한번 쳐보시면 예문들 숱하게 나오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제가 그 개념만 좀 잡아드리는 개념 어, 방식으로 좀 가려고 하니까요. 그러면 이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원인절에 대해서 이제 다시 이야기를 하자면, 일단은 이것을 이끌어주는 접속사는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거? 왜냐하면 또는 뭐뭐시기 때문에 라는 의미를 가지는 것들이다. 이게 첫 번째. 그거의 가장 대표적인 접속사는 뭐? Porque가 되겠다. 왜냐하면 이렇게 됩니다. 대신에 porque는 뭐예요? Porque 하면 뒤에 직설법, no porque 하면 뒤에 접속법 온다. 이게 답니다. 접속법에 관한 부분은. 그래서 예문 나왔죠? 이걸 잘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ya que 같은 경우는 긍정문에서 사용이 되고, 그냥 뭐뭐시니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como 같은 경우 문장 첫머리에서 이유를 설명해 준다. 그 다음에 porque를 대체하는 표현, a causa de que 직설법, puesto que 직설법, debido a que 직설법, gracias a que 하고 직설법 나와주면 됩니다. Puesto que 같은 경우는 뒤에 접속법이 오기도 하거든요. 오면은 다른 뜻이 돼요. 아시겠죠? Puesto que 다음에 직설법이 오면 porque의 뜻이 되고, 접속법이 오면 다른 뜻이 됩니다. 그거는 거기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접속법에 관련된 부분들이 있고 접속사에 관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냥 하나하나씩 익혀 나가시면 무리 없이 잘 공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페인어 하는 직장인 ProfeMun이었습니다.